네, 다음은 격전 지역 판세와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. 오늘은 먼저 검경 출신 여야 영입 후보 간의 맞대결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 홍천, 횡성, 영월, 평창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복합 선거구인 만큼 지역 간 세대결 양상이 뚜렷해 부동층이 최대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. 보도에 최경식 기자입니다.
홍천 횡성 영월 평창은 더불어민주당 원경환 후보와 미래통합당 유상범 후보의 이강 구도입니다. 최근 여론조사에서도 두 후보는 오차범위 안에서 엎치락 뒤치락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. 여기에 재선 의원 출신 무소속 조일현 후보가 추격하는 모양새입니다. 새롭게 짜인 복합 선거구인데 후보의 출신지가 모두 달라 지역 간 세대결 양상이 뚜렷한 게 특징입니다. 새 후보의 연고가 없는 횡성 지역이 캐스팅보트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. 홍천 횡성과 영월 평창은 역대 선거에서도 여야 대결이 팽팽했던 격전지입니다. 특히 한 진영으로 쏠리기보다는 후보들의 면면과 전국 분위기에 따라 줄곧 희비가 갈렸던 곳이어서 표심을 쉽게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여야가 새 영입 인사를 내세워 쇄신을 꾀한 것도 이런 지역 특징을 반영한 셈입니다. 하지만 정치 신인이 나선 데다 선거구가 재편되면서 지난주 공표된 여론조사에서는 부동층이 십칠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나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 민주당 원경환 후보가 내세운 힘있는 여당론에 통합당 유상범 후보가 정권 심판론으로 맞서고 있는 가운데 무소속 조일현 후보는 관록 있는 지역 후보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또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선거구의 경우 사전투표율이 강원도 평균보다 높게 나오면서 선거 당일 투표율도 당락을 가를 또 하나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G One News 최경식입니다.